제일 회 초등학력 인정 문해교육과정 졸업식이 열리고 있는 이곳은 세종평생교육학습관인데요. 졸업식의 꽃 학사모를 쓰고 멋진 가운을 차려입은 오늘의 주인공은 열아홉 명의 어르신들입니다. 졸업생 한 명 한 명 단상에 올라 학력 인정서를 받는 모습이 여느 졸업식과 다를 게 없지만요. 어릴 때 학교를 다니지 못해 평생을 글자도 모르고 사셨던 분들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부단한 노력 끝에 꿈을 이뤄냈다는 점에서 이번 졸업식은 더 큰 울림과 감동을 전합니다. 그 순간을 따뜻하게 축하하고 사진으로 남기는 이 시간, 가장 행복한 분들은 아주 조금 연세가 있는 졸업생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글을 배우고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게 된 오늘이 있기까지 가슴속에 담아뒀던 아픔과 상처도 많았겠지만요. 빛나는 졸업장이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제 배우시기 전에는 어떤 좀 서러움 같은 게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 서러움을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누가 앞에 가 서지도 못하고 뭐 하라고 그러면 겁이 나고 눈물 먼저 나오고 왜 나는 이 나이 먹도록 글을 못 배웠나? 그게 항상 제일 머리에 떠오르고 옛날에는 배울 수가 없었잖아요.
지금 기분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하, 그 말을 어떻게 다 해. <laughs> 너무나도 행복하고 우리 자녀들도 행복하고 선생님도 너무 고맙고 우리 세종시에 참 어르신들도 다 고맙고 너무너무 고맙고 행복합니다.
하려면 얘기하려면 길은디 엄청 길은디.
아유, 괜찮아요.
어?
제가, 제가 이렇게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어머니 오늘 졸업도 하셨는데 이제 지금까지 하시지 못했던 공부까지 해서 졸업을 하셨어요.
예.
지금까지 소감이 어떠세요?
아무것도 몰라도 살았는데 공부라는 게 있고 글이라는 건 조금씩 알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배우고 싶고 조금이라도 더 하고 싶고 빠지지 않고 잘 다니고 싶고 모든 것이 다 그냥 이렇게 내 맘대로 좀 확 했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좀 어두워요. 늦어요. 그래서 좀 더 배워가지고 내가 좀 이 내 속에 있는 말을 좀 다 하고 싶고 글을 좀 다 써서 이렇게 내가 아는 사람을 다 이렇게 주고 싶고 다 알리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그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 더 배워가지고 내년 후년쯤 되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때 되면 내가 자신 있게 다 얘기할게. 그리고 이렇게 졸업을 하니까 더 좋고 좀 든든하고 마음도 좀 이렇게 가볍고 내가 다 내 세상을 다 얻은 것 같고 그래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다는 그 마음, 늦게 시작한 공부에 쏟아낸 열정, 그 모든 것들이 졸업사진과 학습 포트폴리오에 고스란히 담겼는데요. 초등학력 과정을 무사히 마무리한 열아홉 명의 졸업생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올해는 새로운 꿈을 이루기 위해 중등 대비반 성인 문해교실에 진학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배움을 통해 걷게 된 새로운 길, 그 길에 더 큰 행복이 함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 앞으로도 즐겁게 공부하시면서 꽃길만 걸으세요.